자, 반갑습니다. 한바닥 한국사입니다. 오늘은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14번째 시간, 오늘 배울 내용은 삼국과 통일신라의 사회에 대해서 한바닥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울 내용은 14강 삼국과 그리고 통일신라의 사회. 그래서 오늘 중점적으로 살펴볼 부분은 바로 이 사회사 파트가 되겠죠. 사회사 파트를 볼 때 제일 중점적으로 살펴볼 부분은 신분제입니다. 신분제. 그래서 이 시대의 신분제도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었는가, 이게 하나의 내용이 될 것이고, 또 한 가지 살펴볼 것은 이 시대 때의 특징적인 사회 모습 정도 이렇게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단독으로 출제되기보다는 다른 여러 가지 문제의 보기로 이렇게 출제되는 경향이 높은 단원이 이 사회사 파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먼저 이 시대의 신분제부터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봅시다. 신분제. 이 시대를 갖다가 무슨 시대라 부르냐면 고대 국가라고 부르죠. 국가 형태로 보면 고대 국가에 해당되는데, 고대 국가는 신분제상으로는 삼신분제로 일반적으로 운영되었던 시대가 이 삼국과 통일신라 시대 때의 신분제 모습인데, 삼신분제는 제일 위에 귀족층이 있고, 그 다음에 평민, 그리고 그 다음에 노비, 천민이 되겠죠. 이런 형태로 이루어져 있더라. 이 중에서도 특히 신라의 대표적인 신분제도, 아주 특징적인 신분제도인 골품제라는 제도가 있는데, 이 골품제를 갖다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품제. 골품제는 신라에 있었던 신분제도로서 골품에 따라서 정치적 활동이라든지 개인의 사회생활이라든지 혹은 아주 개인적인 집의 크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모두가 정해져 있는 아주 폐쇄적 신분 제도를 갖다가 의미하는데, 골품제는 크게 말 그대로 골과 품으로 이루어져 있는 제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골은 뭐냐?
골은 지금 보다시피 골은 두 개의 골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나는 성골, 하나는 진골로 구성되어져 있는 거죠. 물론 뜻을 풀이해 보면 성골은 성스러운 뼈, 진골은 진짜 뼈, 뭐 이런 뜻인데, 성골은 주로 왕족을 이루었던 세력들이 성골이었던 거죠. 그러다가 이 성골 세력은 통일신라 일명 중대가 되겠죠. 중대 때 오게 되면 이 성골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고, 진골은 원래 고위 귀족을 갖다가 형성하고 있다가 일부 이 진골 세력들이 이제 왕족으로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누가 되겠다? 무열왕 계통이 되겠죠. 이에 비해서 품은, 자, 품을 갖다가 조금 더 세부적으로 보시면 품은 6개의 두 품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품은 6개의 두 품, 어떻게 나누어 있냐? 6, 5, 4, 3, 2, 1 두품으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 3두품, 2두품, 1두품은 이후 통일신라시대가 되면 평민화되게 됩니다. 평민화 되어서 실제로는 이제 관직의 계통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6두품 통일신라시대가 되면 6두품, 5두품, 4두품 이렇게 되는데, 특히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될 것이 바로 이 6두품이 됩니다. 6두품 같은 경우는 신라 중대 때는 전제 왕권을 뒷받침해주는 아주 핵심적인 세력이 되죠. 그래서 이 세력들은 왕권과 결합해가지고 전제 왕권을 갖다가 뒷받침해주는 그런 핵심적인 세력이 됩니다. 그렇게 했던 이유는 육두품 세력은 골품제 하에서는 아무리 자리가 뛰어나도 위로 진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위에 있는 진골 세력을 견제할 필요성이 있었겠죠. 그래서 왕과 결합하여 같이 진골 세력을 갖다가 견제해서 사회 제도적 개혁을 갖다가 추진하려 하였으나 끝내 그 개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죠. 그래서 신라 하대로 넘어가게 되면 이 세력들은 끝내 어떤 세력으로 바뀌더라? 반 신라 세력으로 나아가게 되고, 이후 누구와 결합하게 되냐면 이 호족 세력과 결합하여 새로운 세상을 나아가는데 그렇게 이바지했던 세력이 육두품 세력이 되겠더라. 그래서 골품제는 아마 세부적으로까지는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도가 있었던 나라, 그리고 크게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더라 정도 체크를 해두시면 될 건데, 조금 더 그래도 깊게 본다면, 자, 신라 같은 경우에는 관직이 몇 관등까지 이루어지냐면 17관등까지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살펴보았는데 고구려는 10여 관등, 백제는 16관등, 그리고 신라는 17관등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제일 높은 관등이 1관등이 되겠죠. 1부터 이제 쭉 가다가 6관등이 있고, 그 다음에 10, 그 다음에 뭐 쭉 11 가다가 그 다음에 12, 그 다음에 쭉 가서 17관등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진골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서 색깔을 조금 바꿔보면 진골은 17관등에서 출발해 가지고 어디까지 진출할 수가 있냐면 여기 1관등까지, 1급 공무원이 되겠죠. 뭐 1급까지도 진출할 수가 있습니다. 누가? 진골 세력들은. 이에 비해서 육두품은 어디까지 진출할 수 있냐면 아무리 노력해도 여기 6관등까지밖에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육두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6관등까지만 나아가더라. 그러니까 이에 대한 불만이 커지겠죠. 물론 뭐 이보다 더 높게 갈 수도 있는 부분인데 그거는 뭐 한국사 능력 검증 시험에서는 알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에 오두품 어디까지 나갈 수 있느냐? 오두품은 여기 10관등까지 나아갈 수 있습니다. 10관등까지 나아갈 수가 있더라. 오두품. 그리고 사두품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 나가냐? 여기 12관등까지 나아갈 수가 있는, 이렇게 나아갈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뭐 보면 우연인지는 모르겠지만 6, 1은 6, 5, 2, 10, 4, 4, 3, 12 이런 식으로 뭐 하면 암기하기는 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약이 따르다 보니까 이에 대한 오두품이라든지, 육두품이라든지 오두품이라든지 사두품들 같은 경우에는 불만이 컸겠죠. 참고로 이들은 관등에 따라서 즉 출신 성분에 따라서 옷의 색깔도 틀렸더라. 그래서 진골 같은 경우에는 이때 옷의 색깔이 자색의 관복을 입었고, 육두품 같은 경우에는 비색, 그죠? 비색의 관복을 입었고, 오두품은 청색, 그리고 사두품은 황색, 이런 식으로 관복의 색깔도 틀렸던 이러한 신분제와 골품제가 있었다 정도만 체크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게 이 시대 때의 사회 모습을 봅시다. 사회 모습.
삼국시대 때 정도만 살펴보시면 될 것 같은데, 각 국가별로 특징적인 사회 모습을 보면 먼저 고구려부터 살펴보시면 고구려에서 특징적으로 살펴볼 거는 크게 형벌제도하고 혼인제도 정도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형벌제도는 일책 12법이라는 제도가 있어서 물건을 갖다가 훔쳐서 배상할 경우에는 12배로 배상하는 제도가 있었더라. 그래서 몇 배로? 12배로 이렇게 배상하는 제도가 일책 12법이라는 제도가 있었던 나라가 고구려. 특히 이 혼인제도는 고구려에서 잘 나오죠. 대표적인 고구려의 혼인제도로는 서옥제라는 혼인제도가 있었고, 또한 형사 치수제라는 제도도 있더라. 형사 치수제 같은 경우는 형이 죽었을 경우에 형의 부인을 동생이 데리고 와서 사는 것을 갖다가 형사 치수제, 형사 수치제라고도 부릅니다. 그래서 이런 제도가 있었던 나라가 고구려다. 그래서 고구려를 볼 때는 이 혼인 제도가 특징적인 점이 있더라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다음 두 번째 백제 같은 경우에도 형벌은 일책 입법입니다. 그러니까 몇 배로 배상하게 한다? 두 배로 배상하게 하는 이런 제도가 있었고, 백제 같은 경우에는 지배층의 구성이 왕족 같은 경우에는 부여씨로 이루어져 있더라. 이에 비해서 그 외에 지배층 귀족층들은 팔성으로 구성되어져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팔성의 귀족들로 구성되어져 있더라. 어느 나라가? 백제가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신라인데, 신라가 조금 특이한 점이 많이 있죠. 이미 다 배웠던 내용입니다. 신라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귀족 회의로 화백회의가 있더라. 배웠었죠. 화백회의가 있는데 화백회의는 만장 일치제로 운영되었다는 이러한 특이점이 있었고, 또한 신라에는 화랑도라는 원시 사회 때부터 존재했던 청소년 집단이 있다고 했죠. 청소년 집단이 존재했는데 언제 때 정비가 되었다고 했죠? 이 화랑도는 진흥왕 때, 진흥왕 때. 보시면 때를 진흥왕 시기 때 국가 조직으로 정비되었다. 진흥왕 때 국가 조직으로 정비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특히 이 화랑도 같은 경우는 행동 규범을 갖다가 무엇을 따냐면 이 같이 언급됩니다. 원강이라는 분이 작성한 세속 5개를 행동 규범을 바탕으로 해서 운영되었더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회사 같은 경우는 사실 내용이 그렇게 많지는 않죠. 그래서 골품제 정도 조금 자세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사회 모습에 있어서는 보시면 사회 모습에 있어서는 이 고구려에서는 혼인제도 정도 체크를 갖다가 해두시면 되고, 신라는 이런 제도들을 자세히 알 필요는 없지만 아, 이게 신라에 있던 제도구나 정도 체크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국과 통일신라의 사회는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